리뷰가, 리뷰가 천이백육 개나 있네요. 어, 오케이. 이 집이 유명한 집인가봐요. 저분들도 기다리다 그냥 갔어요. 여기 줄인데, 줄인데요. 닭 요리를 천구백삼십이 년도부터 했다네요. 어, 아, 다 이 사람들이네. 다 같은 옷을 입고 있네요. 안에도 꽉 찼고, 어, 여기도 다 같은데, 아마 이게 보니까 중국 사람들한테 유명, 유명한 것 같아요. 중국 말이 많네요. 어, 일 번 오십 바트. 메뉴는 뭐, 흔한 메뉴인데, 육십 년도 더 됐다, 뭐, 어? 빠뚜남에 유명하다, 뭐 이런 말 같아요. 뭐, 어, 라이스 소세지를 만들, 이천십이 년도에 자기 여기만의 라이스 소세지를 만들었대요. 음, 저게 소세지인가? 어, 어, 여기도 같은 옷인데. 어, 여기는 음료를 파네요. 다 중국 사람이에요, 근데.
저 앞에 신문에 뭐 타이완 사람인가? Super Taste Taiwan 이렇게 적혀있네요. It's video. 줄 서,
In China, we can't uh,
음, cannot. 음, 음.
connect to YouTube.
아, 줄 같이 서다가 앞에 있는 중국 남자친구, 남자친구 아니야. 중국 남자를 만나가지고 같이 먹고 있어요. 아, 막 특별한 맛은 아니네요. 음. 특별한 맛은 아니고 그냥 맛있어요. 그냥 맛있어요. 제 방문 의사는 없습니다. 지나가다, 지나가다가 있으면 먹을 것 같아요. 일부러 찾아올 건 아닌 것 같습니다.